이전까지 이공계 졸업을 고민, 고민하다가 소집 해제 이후 예전부터 관심 있던 게임원을 도전합니다. 현재 십일 개월 학원 수강생 이십 대 중반이고요. 확실히 학원 수강을 받으면서 실력이 향상되는 걸 느끼지만 프로세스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리고 순탄치 않은 것 같아 고민입니다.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학생은 아니니 현실적인 기간을 두고 원화가여 어느 정도 앞으로의 기간을 정해야 하는 게 고민입니다. 오, 이게 첫
좀 취미로 하다가
게임 원화스러운 느낌으로 좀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애매해진 느낌도 좀 있어요.
그림 처음 시작할 때는 뭐 캐주얼을 잘 안 그렸어가지고 처음에 좋아했던 아트 스타일은 와우 스타일 좋아했어요.
완전히 다른 스타일인데 일단은 삼월에 했고 여기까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온 건데 좀 애매했다 싶은데 이 정도까지 했으면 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근데 처음 거랑 비교를 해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하네요. 근데 이런 부분은 사실 그 학원 탓을 하기엔 조금 애매한 것도 있는 게 본인 수업을 했냐 생각해보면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서. 그렇죠.
음, 맞습니다.
중간에 그냥 엎었어요 계속?
처음에 수강 받던 분이랑 너무 진행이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칠월쯤에 이제 새로운 학원, 새로운 선생님 수강을 보고 이제 지금 진행하는 그 친구를 지금 해보고 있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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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거 좋은 것 같긴 해요. 근데 굳이 이거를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오게끔 하는 이- 이걸 왜 따로 그리는 거예요?
포즈 베리에이션도 한번 해보시라 해서.
저는 반대해요, 사실. 왜, 왜 그런지 아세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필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애초에 우리 웨이드초님이 스케치로 뭔가 드로잉을 맛깔스럽게 하거나 하면은 괜찮은데 이렇게 되게 끈기 있게 하는 그림들이 더 잘 나오는 스타일인 것 같아서 이거는 잘하면은 보여주면 당연히 좋죠. 그리고 물론 연습 삼아서 하는 건 괜찮은데 그걸 포프레 하는 거는 조금 아직은 시기상조인 것 같아요. 예, 근데 연습을 따로 하세요, 이건 차라리. 근데 이번 거는 조금 그런 거를 해보자라는 의미로 해보는 건 괜찮은 것 같은데 나중에는 이걸 넣을지 안 넣을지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만약에 근데 취업을 진짜 하시려고 하신다면 남자는 안 그리는 게 나을 수도 있겠네요. 여자만 그리는 게 나을 수도 있. 남자랑 여자랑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서 가서 욕을 먹더라도 들어가서 욕을 먹었으면 좋겠어, 차라리.
그런가요?
왜, 어, 왜 이렇게 남자 못 그리세요? 이 욕을 바, 차라리 회사 가서 욕을 차라리 먹으라고 하면서 그때는 배우면 돼요. 근데 일단 들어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아니면 남자를 조금 연습을 더 하셔도 되고
근데 아무래도 고민이더라고요.
선으로 일단 많이 해보시고 그걸 가지고 어떻게 응용할지 한번 고민을 많이 한번 해보세요. 하기 전에 근데 저는 이제 실제로 사람 눈이 어떻게 생겼는지 안구 구조나 이런 것들을 좀 공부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되고 나서 이렇게 캐주얼한 상태로 넘어가면은 깊이감이 좀 많이 달라져요.
그림을 잘 그리면은 베스트긴 한데 아무래도 현실적으로 취업을 하고 취업하는 게 제일 일 순위니까.
음, 음, 그렇죠. 어, 제, 만약에 제 학생이었으면은 더 빡세게 시켰을 것 같긴 한데 시켜서 빨리 어, 졸업하라고 채찍질 했을 것 같긴 해요. 졸업시키면은 자연스럽게 학원도 잘 될 거고 학생한테도 좋을 거고. 저는 저의 기본적인 태도는 그거거든요. 회사에 들어간 다음에 첫, 첫, 첫 번째 나 받는 그 월급으로 나에게 밥을 사라. 너무 행복하지 않아요, 뭔가? 첫 월급을 타서 부모님께도 좀 드리고 이렇게 아 고생하셨습니다 드리기도 하고.
아, 그렇죠. 저 첫 월급은 부모님께 효도하고.
그지 그지. 아니 다 주지 마시고. <laughs> 근데 이제 성장 속도에 대해서는 조금 아쉬움이 있긴 한데 이거는 본인 스스로도, 본인 스스로가 진짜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해요?
예. 사실 육 개월까지는 좀 최선을 다했는데 뒤로 갈수록 약간 뒷심이
음. 아, 그거 왜 그런지 알 것 같아. 아, 음,
그래서 아마 한 일 년 정도는 더 다녀야 되지 않 생각을 하는데 적금을 드디어 깨야 되나.
음. 아, 일 년을 목표로 하는 것보다는 제가 봤을 때 한 육 개월로 목표 잡으시고 빡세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육 개월.
도끼 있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몸 잘 가누는 것도 사실 실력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뭐 어쩔 수 없는 분이 하는데 그런 그것까지 잘 챙기는 것도 사실 실력인지라 그것까지 잘 해서 제 체력이나 이런 것도 좀 고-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해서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타이레놀 먹으면서 했는데 아 힘들더라고요.
음, 안 돼요, 그러면. 예, 힘들어. 나중에 이거 그렇게 터져요.
하루 하고 이제 다음날 못 일어나고 그러니까
음. 음, 아, 안 돼, 안 돼. 그럼 아무리 도끼 있고 진짜 열심히 하는 사람들도 무너지게 돼 있어. 그러면은 그 멘탈도 다 깨져요. 그리고 자신감 없어지면은 한없이 사람 낮아진다고. 중, 스물다섯이면은 그래도 아직 창창하니까 그래도 전 창창하다고 보거든요.
스물다섯 입니다.
왜냐면 우리 학원에도 삼십 대도 있고 이십 대 후반이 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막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최선을 다 하되 그렇다고 해서 너무 급하게 하려고는 하지는 마시고요.
그쵸.
대신 집중을 많이 하세요. 급하게 하는 것보다는 찐득하게 하나를 제대로 완성해보자라는 생각으로 한번 해보세요. 대신 시간 분배 잘 하셔서 빨리빨리 할 수 있도록 그래도 노력은 하긴 해야 돼요.
예.
너무 찐득하게 하면 그것도 안 돼요.
네.
그러니까 네, 재밌게 하시고 제 거 방송 들으시면서 틀어놓고 하시면은 집중되지 않을까.
경계하겠습니다. 아 역시 방송은 또 아트클라슈 아니겠습니까?
음. 아, 와주셔서 감사하고 가끔 카페에도 글 남겨주시고 또 뭐 봐드릴 수 있는 부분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쵸. 인슈님 디코 덕분에 잘 준비되는 것 같고
네. 아이고, 다행이네요. 매력적인 부분이 뭘지도 고민을 많이 해보시고요. 본인 어떤 그래도 나름 아이디어나 이런 거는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저 이제 인슈님과 <laughs> 대화를 하니까 갑자기 고등학교 후배가 유튜브에 나온다고 인슈님이 셀럽 아니신가.
아, 지- 아 그래요? 보고 계시는구나. <laughs> 아니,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저 안티 생깁니다. 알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선생님 일단 믿고 따르시면서 만약에 그게 좀 힘들다, 뭔가 아니다 싶으시면은 선생님께 저 조금 조금 이렇게 먼저 어필을 좀 해보세요.
네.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다.
음.
그리고 이제 상담이나 이런 것들도 선생님께 조금 해보시고 또 표정도 지금 좋긴 한데 나중에 이거 이런 경우에는 러프해서 괜찮지 나중에 좀 구체화하다 보면은 이거 이상해 보일 수도 있어요.
네.
그것만 조금만 조심해 주세요.
아.
어때요? 괜찮나요? 저희 피드백? <laughs>
아 정말 이제 시원하게 긁어주시네요.
음. 음, 어, 알지. 나중에 진짜로 한번 만나서 등 한번 긁어드리겠습니다.
뭔가
잘 배우시고요. 완성 꼭 해보세요, 이거. 이쁜 것 같아요. 나중에 또 뭐 있으시면은 또 오셔가지고 뭐 채팅으로라도 남겨주시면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슈님 막 매번 이제 챙겨보죠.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매주 수요일
항상 오시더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또 봬요. 저희 에디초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듣고 보니 정말 두께감 있는 게 보기 좋네요. 그렇죠. 이 두께감 너무 좋죠. 사진은 아마 참고하신 것 같긴 해요. 근데 이런 느낌을 진짜 주기가 힘들거든. 왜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옷이랑 많이 다른 주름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제 딸이 중이 때부터 해니 학원을 다니는데 친구들보다 실력이 안 나는데 현타 와서 그림을 못 그리겠다고 합니다. 이게 아버지는 그럼 어떻게 따님이 그림을 그렸으면 좋겠어요? 보통 약간 그림 그린다고 하면은 좀 말리시더라고. 그냥 공부했으면 좋겠다고 생각. 어, 아, 이쁘다 이것도. 이 캐릭터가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 음. 이참에 그냥 그림을 그만두게 하고 공부를 시키셔도 되고. 왜냐면 그거 현타 와서 그림 못 그린다고 하잖아요. 그 포기하면은 안 시킨 게 나아요 진짜로. 왜냐면 앞으로 그런 일이 계속 있을 거거든. 안 시킨 게 나을 수 있어. 따님이 괴로워하시면은 그거를 이기지 못하면은 그림을 시작하지 않는 게 나을 수도 있다라고 차라리 말씀을 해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계속 겪으면서 해야 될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진짜 더 너가 그거를 감안하고 나서 하겠다라고 싶으면은 비교를 했을 때 어떤 단점 같은 것들을 좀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본인의 그림 실력을 누군가에 비교하는 것보다는 본인 스스로가 본인 그림에 만족을 하는지 안 하는지가 더 중요할 수도 있거든요. 물론 만족 못할 가능성이 높긴 하겠죠. 그래도 즐겁게 그릴 수 있도록 조금 이렇게 잡아주신 것도 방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비교를 하지 마라. 어, 그림이란 게 비교를 해서 어떤 비교 우위 때문에 잘 되는 그런 거가 없진 않지만 어, 그게 정답은 아닐 수도 있다. 아, 그림 하고 싶어 하는구나. 그러면은 그런 것들을 감안하고 하고 싶다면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이야기들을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친구도 지금 지금 중일인데 어, 중일, 중일인데 이거 보고 중일 그림이니까. 음. 청강대 목표하고 있어요? 고일. 우리 청강대 목표로 하는 학생이 두 명이 있죠. 네, 열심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 비교를 하지 말라고 일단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교 위에서 오는 와서 잘 되는 것도 아니고, 사실 지금 그림 잘 그리는 거랑 나중에 그림 잘 그리는 것도 이게 천지 차이가 날 수가 있거든요. 진짜 내가 하고 싶고 정말 너무 즐겁고 행복하고 했을 때 나오는 그런 실력들은 또 나중에 또 빛을 발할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 친구들은 좀 뒤져졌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어, 나는 조금 더 마라톤 하듯이 천천히 뛰겠다라는 생각으로 진득하게 해봐라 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질투심을 존경심으로 바꾸면 별점만 보이더라고요. 아, 그런.